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백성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216장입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각 나라 말과 역사가 다 다르더라도 온 세상 사람 믿으니 한 형제 자매라. 큰 은혜로서 고르게 복 내려주시고 다 같은 주의 계시를 늘 보여주시네. 하나버지신 하나님 다 같이 모시고 만백성 서로 지체니 한 형제 자매라. 싸워서 얻은 상처를 곧 낫게 하시고 그 교만함과 간사함 다 소멸하시네. 각 나라 서로 도우며 참 사랑으로서 주 하나님을 섬기니 한 형제 자매라. 그 평화로운 거문고 한 곡조 울리니 저 어지러운 소리들 곧 그쳐버리네. 큰 영광 그날을 늘 기다리나니 그 나라 올라가서도 한 형제 자매라.
아멘, 아멘. 사도신경 다 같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말씀 우리 창세기 36장입니다. 창세기 36장 1절부터 구약성경 54페이지 창세기 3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우리 제가 봉독하고 여러분들 이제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6장 1절부터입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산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요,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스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조상으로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 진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창세기 36장 전체의 내용은 에서의 자손 에돔 족속을 의미하고 있죠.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 그러나 그는 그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빼앗긴 그런 어리석은 모습의 대표적인 사람. 여기서는 그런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에서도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한 민족을 큰 민족을 이루었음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 자손들이 족장 족장하며 많은 족장의 이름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림으로 잠깐 표현하면 이렇게 에서가 야다에게서 엘리바스, 딤나, 그리고 아말렉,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수많은 족장들의 얘기가 나옵니다. 또 그 에서의 그 둘째 부인 오홀리바마를 통해서 여우스, 알람, 고라가 나왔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바스맛을 통해서 또 이제 수많은 족장들이 나왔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족장들을 굳이 알 필요는 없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셔서 큰 민족을 이루는 것처럼 에서도 약속대로 여러분 큰 민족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의 중심의 내용인 겁니다. 단순히 팥죽 한 그릇 장작버섯을 팔아먹는 어리석은 자나 동생에게 속임을 당한 희생자가 아니라 열방의 아비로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늘 포용적인 사랑, 언제나 모든 것을 포괄하는 세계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물론 유대민족을 사랑하셨고 야곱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이루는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거기로부터 나온 다른 민족들을 박대하셨다는 것은 아니에요. 똑같이 주님은 또 사랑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찬송한 찬송 219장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정말 평화로운 거문고 울릴 때마다 어지러운 소식들이 정말 나갈 수 있는 평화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이 이 땅에 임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요즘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을 봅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있고 또 민족과 민족끼리, 아니 민족 내에서도 무슨 파 무슨 파 하면서 종교 간에도 수많은 갈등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럴 때마다 우리가 평화의 하나님, 화평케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사랑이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사실 여러분, 그 전쟁은 우리와 무관한 것이 아닙니다. 반대편에서 있는 전쟁이라 하더라도 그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신음하고 함께 고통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에서를 사랑하시고 에서의 그 족장들을 다 사랑하셨던 주님처럼 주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들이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온전한 그런 나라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에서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즉 불신앙적인 계보를 낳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는 삶의 영적인 면을 늘 뒷전으로 멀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 복을 다 받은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에돔에게는 불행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종종 우리는 에서처럼 여러분 하나님과의 지금 관계가 멀어지면서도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제 그 세상과의 거리두기와 반대로 하나님을 더욱 친근히 하자는 그런 내용의 그 어떤 그 설교를 제가 들으면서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는가? 도리어 세상과 더 가까워짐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서도 그것을 잊어버리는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가? 저는 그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 에서의 모습을 보게 돼요. 에서는 또 물론 세상적으로 볼 때는 중요한 복을 받았습니다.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겠죠. 세상적인 육신적인 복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상의 복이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졌고 하늘에 보화를 쌓는 자가 아니라 땅에 보화를 쌓는 좀과 동록과 도둑들이 들끓는, 여러분 좀과 도적과 동록들이 들끈다는 건 뭐예요? 갈등이 있고 그 재물로 인해 문제가 생겨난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 여러분 에돔 족속은 하나님의 백성의 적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 유대 땅에 예수님이 살아 이 땅에 나타나셨을 때 여러분 그 유대 왕이 헤롯 대왕이었어요. 헤롯 대왕이 바로 에돔 족속입니다. 이 에돔의 후손이 점점 점점 멀어지더니 결국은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하나님을 정말 모독하는 헤롯 대왕으로, 그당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헤롯 대왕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2살 아래 어린아이들을 모두 죽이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자기 명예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도 뻔뻔하게 살아있는 그 헤롯 대왕. 이 계보 속에 여러분 정말 그 에서의 그 모습 아닙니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 하나님의 뜻과 대적하는 이런 사단 마귀 권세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에돔 족속은 여러분 다른 종족에게 흡수돼서 결국 사라지고 맙니다. 이 역사 속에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가 에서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추구할 복은 어떤 것입니까? 그 복은 세상의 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복입니까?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나는 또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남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복을 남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에쉐르라는 그 말을, 그 단어를 묵상해 봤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복된 자가 되라 말씀하고 있어요. 복의 근원이 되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복이 물질적인 복이 우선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영적인 복, 에쉐르의 복, 주님과 함께하고 물질적인 복이 없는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하는 그런 복. 에쉐르란 복은 그 성경의 행복 또는 지복이라는 표현으로 나오는데 그 복의 의미는 이런 것이 있어요. 에쉐르라는 말은 똑바로 가거나 걸을 때, 말하자면 올바로 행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복의 의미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표적인 것이 신명기 33장 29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리로다. 그럼 무엇 때문에 행복하다는 겁니까? 물질이 많아서입니까? 세상적인 행복이 그를 지켜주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바로 여호와의 구원이 바로 그들을 인도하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어제 우리가 봤던 베냐민, 벤 아들이요, 야민이란 말이 오른팔이에요. 오른팔, 하나님의 오른팔에 붙들림바 되는 그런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참된 행복임을 얘기합니다. 또 우리가 시편 1편 너무도 잘 알죠. 복 있는 사람은, 일때 이 복 있는 사람은 다른 바라크나 그런 다른 단어가 아니에요. 에쉐르, 즉 하나님과 바로 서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1편에 보면 물질적인 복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그냥 죄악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임을 말씀합니다. 시편 84편 4절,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나이다. 또 5절에 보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에쉐르란 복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28편입니다. 시편 128편을 보면 앞에 이제 1절과 2절은 에쉐르란 복을 설명하고 있어요. 즉 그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그런 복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바라크의 복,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어린 감람나무 같은 그런 아름다운 열매가 이루어지는 가정이 되고, 그를 통해 번영과 형통의 삶이 있고, 그 모든 에쉐르, 바라크, 또한 이 투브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이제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이 땅 위에 그 성 위에 함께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쉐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복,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이, 그 복이 있는 자가 바로 예루살렘, 즉 평화의 가정을, 평화의 도성을 만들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이제 모습을 보면서 세상 복에만 만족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말 에쉐르의 복, 시편 1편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의 복을 더욱 사모하며, 나는 하나님과 지금 가까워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과 가까워짐을 통해 하나님과 나는 혹시 멀어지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닌가? 한번 반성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서와 에돔 족속의 그 말씀을 보면서 주님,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 온 인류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이 에서를 사랑해 주셨고 야곱을 축복하듯 그에게도 물질적인 축복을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대로 큰 족속을 이루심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그 복을 받았어도 그것은 세상에 가까워지는 복이었고 불신앙적인 계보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에돔 족속은 헤롯 대왕과 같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권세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 어리석은 아버지 에서의 복을 쫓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로 변화된 야곱의 복을 쫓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에쉐르의 복, 정말 시편 1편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고 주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복이, 먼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아름다운 복이 우리 가정 속에 늘 넘칠 수 있도록, 우리 심령 속에, 자녀들 속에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나의 모습은 주님 세상적으로 바쁘다는 핑계를 가지고 주님 세상 복에 가까워지면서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용서해 주시고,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는 아름다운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에서의 길이 아니라 야곱의 길, 이스라엘 길, 아브라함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